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덥네.
아, 네. 목소리 이렇게 들으니까 함께 있다라는 게 느껴져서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나는 뭐 원래 그랬던 것 같아서 괜찮아. 언제나 여러분의 에너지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거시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사연을 이렇게 보내주신 것을 취합하셔서 그 안에서 이렇게 요모조모 세 가지를 골라서 이제 여기 먼데이 프로젝트 팀에서 주셨어요.
보시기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세 개나 되다 보니 먼저 하나 읽고서 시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 공연에 대해서 월요일에 살아있음을 좀 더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토크토크하게 오늘 진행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네. Thank you. <laughs> 자, 첫 번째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아니.
아니, 괜히 시작했다. 멈출 수도 없고 어떡하냐.
쳐주세요, 쳐주세요. 난 슈퍼 항체 보유자인가 싶을 정도 내 체력이나 평소 상태에 비해 잘 버티고 있다. 자부하고 있던 찰나. 생일날 로나를 친구에게 선물 받고, 아, 코로나인가 봐요. 평소에도 일, 집, 일, 집이 일상이었던 와중 낮에 해를 마음껏 쬐던 때가 언제였나 싶어 오랜만에 산책을 석촌 호수로 다녀왔는데, 아, 이게 격리가 풀렸나 봐요. 집이 좋은 데 사네요. 석촌 호수면은 동네가 좋죠?
그 롯데월드 있는데 아닙니까?
비싸요. 다녀왔는데 온몸을 감싸는 해의 따스함을 벤치에서 느끼자니 아, 살아있구나 싶었어요. 추위를 너무나 싫어하는 저는 항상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려고 여름에도 핫팩을 지니고 다닐 만큼 추위를 싫어하는데, 저는 여름에 전기장판까지는 쓰는데 걱정스럽네요. 딱히 춥지는 않았지만 온몸에 따스함이 녹아드는 그 느낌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네. 저의 의견을 조금 드리자면 뭐랄까 이렇게 세 명은 그 코로나를 다 피해간 건지 슈퍼 항체인지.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래? 카페 알바 같은 거예요?
슈퍼항체 얘기하는 순간.